드디어 이제 13장이 이제 눈앞에 왔습니다. <laughs> 네, 그런데 다음 주까지는 13장은 안 들어갈 것 같고 <laughs> 목표는 이 두 렙돈이죠. 과부의 두 렙돈 이야기를 다음 주 토요일까지 묵상하는 게 목표입니다. 목표만 그렇다는 거예요. <laughs> 어떻게 될지는 실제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그 첫 시간입니다. 오늘 첫 시간의 제목은 뭐냐면 헌금함을 대하여 앉으사, 헌금함을 대하여 앉으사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기독교 신앙이라는 것은 여러분들 본질적으로 영성을 추구하는 여정입니다. 영성 많이 들어보셨죠? 영성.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향한 갈망, 또 그분의 임재를 사모하면서 그분의 뜻을 따라 살아가고자 하는 몸부림, 이것이 바로 영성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영성이라는 것이 이제 우리가 잘못 오해하게 되면 신비로운 체험, 깊은 산속으로 들어가야겠죠. 그렇죠? 기도원에서 드리는 뜨거운 부르짖음 속에서만 발견되는 것일까라는 우리가 생각을 하게 되는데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요, 그러한 특별한 순간을 통해서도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의 영혼을 새롭게 하시는 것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가르쳐주시는 영성이라는 것은 어쩌면 더 지극히 평범하고 반복적인 일상, 그러니까 모든 삶의 영역 가운데 스며들듯이 드러나야 하는 그런 게 영성이다라고 더욱 우리에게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읽었던 오늘 본문은요, 우리가 어쩌면 영성과는 가장 거리가 멀다고 생각하기 쉬운, 그래서 때때로 우리가 많이 애써서 외면하고 싶어하는 <laughs> 돈의 문제가 이제 우리의 영성과 얼마나 깊이 또 얼마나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는지를 이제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첫 번째 생각해야 할 것은 뭐냐면 바로 이 돈, 이 헌금이라는 행위, 더 나아가서 우리가 물질을 대하는 태도가 우리의 영성의 중요한 척도가 된다라는 불편하지만 외면할 수 없는 우리가 진실 앞에 서게 됩니다. 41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예수께서 헌금함을 대하여 앉으사. 자, 이 구절을 딱 보시면서 여러분 이제 머리에 이제 상상을 하셔야 돼요. 그림을 그리셔야 돼요. 예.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셨어요. 성전에 들어가시고, 그런데 성전에 많은 넓은 장소가 있을 거 아닌가요? 뭐 여기도 있고 또 여기도 있고 뭐 2층도 있고 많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laughs> 그 넓은 여러 성전의 장소들 가운데 하필이면 예수님께서 지금 어디에 자리를 쫙 <laughs> 앉아 계시는 거예요? 펴고. 놀랍게도 헌금함을 대하여 앉으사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가장 중요한 지점이라도 되는 듯 앉아 계시는 모습이십니다. 자, 이 장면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은 낯설게 느껴지지 않으세요? 예, 낯설게 느껴지셔야 돼요. 예, 아무런 <laughs> 어떤 마음이 없으면 성경을 잘못 읽으신 거예요. 굉장히 낯서셔야 돼요. 우리가 마음속에 그려왔던 예수님의 이미지, 그거와 너무나 조금은 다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laughs> 문을 열고 딱 들어와서 헌금함에 이제 헌금을 딱 넣는데 예수님께서 바로 헌금함 바로 앞에 의자를 놓고 딱 앉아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laughs> 여러분이 헌금하는 모습을 지켜보고 계신다고 한다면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어떤 마음이 드시겠어요? 이제 좀 느낌이 오시죠? 이게 <laughs> 낯설 수밖에 없습니다. 굉장히 낯설어야 돼요. 괜시리 예수님이 보고 계신다면 손이 떨리고 마음이 조금 불편해하지 않을까요? 예. 우리가 흔히 어떻게 생각하기 쉽냐면요, 우리 주님께서는 거룩하신 분이시니까 돈이나 물질 같은 세속적인 것에는 전혀 관심이 없으실 거야. 헌금을 얼마나 많이 했는지 또 어떻게 했는지 그런 것에는 초연하신 분일 거야. 그런데 오늘 성경은 우리의 그런 예상을 여지없이 깨뜨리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헌금함 앞에 앉아 계셨다라고 기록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고 한다면 예수님께서 헌금함 앞에서 무엇을 보고 계셨을까 궁금해지잖아요. 예. 성경은 그래서 이어서 이렇게 우리들에게 말씀해 줍니다. 뭐라고 나오냐면, 무리가 어떻게 헌금함에 돈 넣는가를 보실세. 단순히 이제 얼마를 넣는가가 아닙니다. 물론 얼마를 넣는가도 이제 보고 계셨겠죠. 이게 이제 다음 시간에 좀 나올 게, 이 사람들은 동전을 넣는다는 것은 이렇게 나팔과 같이 된 헌금함입니다. 또로로 동전이 넣으면 동전이 또록또록 소리가 들릴 거 아니에요. 예. 근데 어떻게 얼마를 넣는가라는 게 여기서는 우리가 좀 주목할 것은 아니고, 지금은 어떻게 넣는가라는 것을 보고 계셨다라는 거예요. 이 어떻게라는 단어 속에는요, 참으로 많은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드리는 사람의 태도, 또 마음의 동기, 헌금이 그 사람에게 갖는 의미, 이 모든 것들을 포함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단순히 동전이 헌금함에 들어가는 그 물리적인 행위만을 보고 계셨던 게 아니고, 그 행위 이면에 담긴 보이지 않는 그 마음의 세계의 영적인 상태를 보고 계셨던 겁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왜 이토록 헌금의 모습에 관심을 보이셨을까요? 1번, 예수님이 무척이나 돈을 좋아하셨기 때문에. 2번, 성전 재정이 부족해서 항상 염려가 되셨기 때문에. 어떤 걸까요? 예, 대답을 못 하시는구나. <laughs> 두 가지 모두 아니죠. 예, 결코 이런 내용의 것이 아니죠. 예수님께서 헌금함을 주목하신 이유는요, 바로 우리가 드리는 그 헌금 속에 우리의 마음이 또 우리의 신앙 고백이 또 우리의 영성의 현 주소가 마치 거울처럼 투명하게 드러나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죠. 다시 말해서 헌금을 드리는 우리의 모습과 태도를 통해서 우리 자신의 신앙을 가장 정직하게 점검해 볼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는 겁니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영적인 원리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진 돈, 그리고 그 돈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 속에는요, 우리의 마음 상태가 우리의 영혼의 지향점이 아주 정직하게 혹여 때로는 적나라하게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 사람이 영적으로 수준이 깊냐 깊지 않냐, 그 깊이는요, 어쩌면 그 사람의 돈의 씀씀이요, 또 물질을 관리하고 사용하는 방식을 보면요, 대부분 상당 부분 짐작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성이라고 하면 뭔가 굉장히 고상하고 신비로운 체험이나 특별한 은사를 통해서만 측정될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 성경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laughs> 네, 그렇지 않아요. 의외로 우리의 영성이 가장 물질적이라고 여겨지는 영역, 여러분 생각에 가장 세속적이라고 치부하기 쉬운 돈을 다루는 방식 속에서 그 진면목이 드러난다라고 일관되게 가르쳐주고 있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사실은 우리가 결코 가볍게 여기시면 안 돼요. 예, 뭐 세속적인 돈. 예, 돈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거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 예, 그렇게 접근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의 마음속에 나는 헌금이나 물질 같은 것과는 상관없이 오직 순수하고 고결한 마음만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있어 라는 생각이 자리 잡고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어쩌면요, 성경적인 가르침과는 상당히 거리가 있는, 이런 단어를 써도 좀 이해하고 들으세요. 자기 기만이 될 수 있어요. 이게 신앙이 좋은 게 아닙니다. 자기 기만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6장 21절에서 예수님께서 그래서 단호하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내 마음도 있느니라. 그러니까 보물과 마음, 이 둘은 신앙생활에서 전혀 별개처럼 취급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내 보물이 있는 곳에 내 마음이 있다. 무슨 의미일까요? 우리가 가장 가치 있게 여기는 것, 우리의 시간, 에너지, 우리의 열정을 쏟아붓는 그곳에 우리의 마음이 머물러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마음의 상태는요, 우리가 우리의 물질, 우리의 보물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를 통해서 명확하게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가까운 사이다 할지라도 그 사람의 마음 깊은 곳까지 온전히 헤아리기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우리 속담에도 있잖아요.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 제가 한 겨울에 이제 수련회를 이제 청년들하고 갔다가 왔어요. 근데 이제 그때 이제 몹시 추웠어요. <laughs> 방도 추웠던 것 같아요. 제가 그래서 목감기에 걸렸어요. 갔다가 와서 이제 그날 하루 예배 인도를 하고 또 설교를 딱 하고 나니까 이제 목소리가 잘 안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설교가 다 끝나고 나니까 인사를 하는데 성도님들 오셔가지고 아유, 오늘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목사님 수련회 가서 정말 크게 많이 기도하고 오셨나 봐요. 목이 다 쉬셨네요. <laughs> 제가 웃으면서 뭐라고 했게요? 아, 그게 아니라 <laughs> 기도를 많이 한 게 아니라 목감기인데. <laughs> 예. 여러분 그래요. 사람은요, 그 속에 있는 마음을 정확히 알 길이 없어요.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이나 몇 마디 말만으로 그 중심을 판단하기가 참으로 어렵습니다. 그래서 오해하기도 쉬워요. 그렇다면 그 보이지 않는 마음을 조금이나마 객관적으로 가늠해 볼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분명한 기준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뭐라고요? 내 보물이 있는 곳에 내 마음이 있느니라. 이게 객관적인 기준으로 주신 거라는 거예요. 이것이 단순한 격언이 아닙니다. 변치 않는 하나님의 말씀이심을 꼭 기억하셔야 돼요. 인간 심리를 꿰뚫는 영적인 통찰입니다. 영적인 통찰이에요. 이렇게 통찰을 해나가라 라는 하나님의 변치 않는 말씀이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물질이 흘러가는 방향을 보면, 우리의 시간이 사용되는 것을 보면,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삶의 중심이 지금 실제로 어디에 가 있는지 드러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는 이 영역, 영적인 진실에 근거하여서 헌금함 앞에 앉아 계신 것으로 바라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성경의 다른 곳에서 이 물질의 문제가 얼마나 우리의 영성과 직결되는지 보여주는 또 하나의 중요한 가르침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6장 24절에 이렇게 경고를 하십니다. 이번에는 경고예요. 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여러분, 여기 굉장히 무게감 있게 이 구절을 대하셔야 돼요. 예수님께서 지금 재물과 무엇과 동일선상에 놓고 계세요?
누구와 동일선상에 놓고 계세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에요. 굉장히 중요한 무거운 경고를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이것은 재물이라는 것이 단순히 삶의 필요를 채우는 수단을 넘어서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자리를 넘볼 수 있는, 다시 말해서 하나님과 경쟁할 수 있는 그런 가공할 만한 힘을 지니고 있다라는 엄중한 경고의 말씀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이 사로잡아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들 수 있는 강력한 우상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 재물을 어떻게 대하고 어떻게 관리하고 어떻게 사용하느냐의 문제는요, 단순히 경제적인 문제를 넘어서서 가장 본질적인 영성의 문제, 신앙의 문제와 직결되는 겁니다. 성경은 너무나 분명하게 그렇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헌금은요, 우리의 영성의 중요한 척도고 우리 신앙 상태를 점검해 볼 수 있는 매우 실질적인 시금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일상에서 재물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우리의 물질이 어떻게 사용되고 있는지 그 흐름을 정직하게 살펴보면 지금 나의 영적인 관심과 우선순위가 어디에 있는지 상당한 부분을 파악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 헌금에 무관심하거나 물질 생활과 신앙생활을 애써 분리시키려고 하면서 균형 잡히고 건강한 신앙생활을 하기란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마음이 있는 곳에 우리의 물질이 흘러가기 마련이고, 또한 우리의 물질이 사용되는 그곳에 우리의 마음이 더욱 깊게 강하게 머물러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헌금함을 주목해 보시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단순히 헌금함을 보는 게 아니고 그곳에 물질을 드리는 사람들의 마음과 태도, 그들의 삶의 형편과 중심까지도 꿰뚫어 보고 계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물질적인 삶의 영역과 또 우리의 영적인 삶의 모든 영역을 결코 분리하지 않으신다라는 중요한 사실, 오늘 이 시간 마음판에 깊이 새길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정도로 말씀을 전하게 되면은요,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조금씩 조금씩 마음이 무거워지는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아니면 반대로 아, 정말 그렇구나 라고 하며 마음 가운데 인정함이 가득하고 고개를 끄덕이시는 분도 계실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laughs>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물질 생활을 정직하게 돌아보는 것은요, 굉장히 불편할 수밖에 없어요. 예. 그런데요, 우리의 영적인 성장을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과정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님께서 왜 헌금함 앞에 앉아 계셨는지, 그리고 우리의 물질 생활, 특히 헌금이 어떻게 우리의 영성의 중요한 단면을 드러내 보여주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보았습니다. 주님께서 우리가 드리는 물질에 담긴 우리의 마음을 보시고 우리의 삶의 태도를 보십니다. 우리의 영적인 중심을 보고 계신다라는 걸 기억하시면서 주님께서 우리의 물질의 흐름과 우리의 영적인 흐름을 결코 분리하여 생각하지 않으심을 그렇게 오늘 이 시간 꼭 기억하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꿰뚫어 보시는 그 예수님의 시선 앞에서 우리의 물질의 생활을 정직하게 돌아보면서 우리의 마음과 삶이 주님 보시기에 합당한 모습으로 빚어져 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